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천황신녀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경자년 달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이번 달은 음력 사월, 윤 사월이 있는데요. 이번에는 띠별을 연령별로 분류하지 않고 전체적인 달운을 통합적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. 음력 사월과 또 윤 사월달은 양력으로 오월, 유월달을 보시면 됩니다. 먼저 사월달 말씀을 드리면 금전의 회동이라든지 뭐 지인의 도움이라든지 아니면 가족 간의 도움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달수가 될 수 있어요. 만약에 금전이 답답해 혼자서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이럴 때는 주변 분들한테 좀 상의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가족들에게 고민을 털어놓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뜻밖의 주변 분들, 뜻밖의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. 음력 사월과 윤사월이 좀 그런 부분이 비슷한데요. 근데 단지 한 가지를 좀 말씀드리자면 좀 똑같이 화기가 오른다든지 뭐 마음이 조급해진다든지 아니면 급한 마음에 너무 성급한 결정으로 좀 손해나 손재를 볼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윤달에는 윤사월달에는 좀 시비다툼도 있을 수 있고 또 남입에 오르내리는 입방아에 구설이 좀 생길 수가 있으니 내 입부터 언행을 좀 조심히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겠고, 또 내 얘기도 조심하지만 남의 이야기를 전하는 부분이 특히 나중에는 다른 의도로 나한테 다시 화살이 돼서 돌아온다는 점을 알고 말씀을 좀 조심히 전하는 것도 당부드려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숨을 한번 돌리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사실은 힘들지만 그래도 이번 한 달은 특히나 더 화기가 많이 오르고 직성도 많이 오르는 한 달이 될 수 있으니 숨 한번 돌려서 가시는 게 어떨까. 조급한 마음이 들고 괜스럽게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외려 먼 산을 쳐다보고 한숨 한번 더 돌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사주팔자에 따라서 좀 운수는 바뀔 수 있고요. 무엇보다 지금 달달이 조금 조심히 넘어갈 거, 그래도 조심할 거를 먼저 찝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왜 좋은 건 없어요 라고 하지 마시고 조심하고 넘어가세요 하는 걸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